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불교 입문이라고 하는 과목을 같이 공부하게 된 저는 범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삼 개월 동안은 음, 여러분들이 이제 아, 아, 이제 여러분들은 불교를 입문하시는 분이죠. 네, 입문하시는 분들인데 이제 이 중에는 뭐 이미 오래전부터 절에 다니거나 또 불교에 대해 조금 알거나 아니면 교육을 받았던 분들도 있고, 정말로 아, 이게 불교라고 하는 종교나 가르침을 한번 배워보자 하는 마음으로 처음 마음을 내고 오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냥 초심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우리가 배우는 과목이 입문이고 불교에 대해서 이제 갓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입생이고 일 학년이에요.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물론 이제 이 안에 잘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분들도 재교육을 아, 받으신 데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처음 불교를 배우고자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갓 걸음마를, 불교에 대해서는 갓 걸음마를 시작한 뭐 일 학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을 이제 불교라고 하는 그 진짜 넓은 바다와 같은 부처님의 가르침의 바다에서 여러분들을 안전하고 또 의미 있고 어, 불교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를 시켜줄 안내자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로 치면 담임 선생님이에요. 삼 개월 정도는 제가 여러분들의 담임 선생님이니까 혹시라도 음, 뭐 수업 중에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수업과 관련이 없어도 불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 이해가 못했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아, 그때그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뭐라고요? 신입생. 신입생이에요. 신입생 주제에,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주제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런 주제에 눈 똑 감고 말이야. 뭐 아는 것처럼 말이야. 음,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있거나 마치 아는 듯이 막 이렇게 심 뚝 떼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지금 입문 시간에 배워야 할 것을 정확하게 배워놓지 않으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불교를 좀 더 알아가고 할 때 이때 배우지 못한 것들이 걸림돌이 됩니다. 그걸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이고 저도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들에게는 모르는 것이 당연한 거고, 불교 입문을 배우는 과정에서는 불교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입문에 오지 알면은 경청방 가죠.
네? 알면 경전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불교에 대해서, 내가 불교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해하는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입문에 들어온 바에야 조금 모르는 거, 궁금한 거, 의심나는 거, 이런 것들은 어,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뭐 숨길 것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궁금하신 점은 담임 선생님인 저를 좀 적극 이용을 하시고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예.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수업하는 방식은 여러분 이제 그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불교 입문이라고 하는 교재고, 이 수업은 총 어, 열한 번 정도 되겠죠? 예. 수업 그걸로 보면 열한 번 정도 되고, 마지막에 있는 필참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여러분이 이제 입문 과정을 끝내면 열한 번이면은 어, 한 삼 개월 정도 되죠. 음, 삼 개월에서 한 일 주 정도가 모자라니까 십일 주 정도니까 어, 삼 개월 정도의 과정을 마치면 여러분들에게 수계식과 수료식을 어, 봉은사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의에 의해서, 여러분들 의지에 의해서 난 수계를 하겠다. 수계의 의미도 이제 그때 설명을 하겠지만, 수계를 한다고 하는 것은 나는 이제 불자가 되겠다는 의미입니다. 불자가 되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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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활의 윤리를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서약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그 과정까지 마치면 어, 여러분이 이제, 이제 초보 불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불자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불교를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뭐, 어, 뭐 불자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불교라고 하는 종교에 관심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일 강부터 해서 십 강까지 걸쳐서 이제 다양한 방면으로 어, 부처님의 가르침뿐만이 아니고 또 절에 와서의 예절, 또, 어, 그리고 절에 와서 기도하는 방법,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봉은사에서 스님들이 나와서 가르쳐 줄 것입니다. 그 표를 보시면, 자, 오늘은 앞 시간에 어, 교육국장 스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좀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봉은사 졸업식이 있는 관계로 아마 그게 이행이 되지 못했을 것이고, 다음 주에는 아마 교육장 스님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교육이 어떻게 진행될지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 본 강의를 맡고 있는 어, 스님이기 때문에 옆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범준 스님이고요. 그리고 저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불교에 대해서 어, 이제 시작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구, 아홉 번째 강의까지 가면, 아홉 번째 강의까지 가면 제가 해야 되는 강의는 거의 끝나는 거예요. 마지막 열 번째, 수업으로서의 열 번째는 교육장 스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 기도하는 방법, 또 수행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는 것으로 이 불교 입문 또 기초학당의 입문 과정이 끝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제 지금은 겨울이지만 한 한두 달 지나면 여러분이 졸업할 때쯤 되면 이제 봄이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어, 마음을 놓지 마시고 어, 이천십구 년 들어서 처음 가진 마음이 봉은사 기초학당에 와서 불교 공부를 해보리라는 마음이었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제 한 일주일 지나고 한 이 주일 지나고 그러되면은 날도 춥고 아유 방은 너무 따뜻하고 집 밖은 너무 위험하고 막 그래서 가기가 싫어요. 음, 근데 그런 어, 좀 나태한 마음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마음들을 좀 뿌리치시고, 아, 삼 개월을 내가 못 지킨단 말이야? 삼 개월을 내가 아, 나와의 약속을 이루지 못한단 말이야? 하는 이런 좀 분발심을 내시고 수업에 빠지지 마시고 와주시길 바라고, 더더구나 지금 여러분들은 주말반이에요. 주말반은 좀 안타까워요. 이 웬 주말에 이 또 불교를 또 공부하시니라고 또 이, 이, 이 고난의 길을 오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직장을 다니시거나 하신 분들에게는 귀한 시간이고 쉴 수 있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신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게 내용은 이 정도로 하고 주말반도 여러분들에게 있죠. 자, 똑같습니다. 오전반과 주말반의 이제 교육의 과정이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걸 했고, 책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음, 차례를 보시면, 차례를 보시면 이 책은 곧, 곧 이제 십일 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열한 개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일 장, 종교를 가져야 하는 이유, 그 다음에 종교의 의미와 불교의 특징, 그 여러 종교 중에서 불교의 특징은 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장에서는 불교를, 뭐, 불교에서 무엇을 믿고 이룰 것인지, 그러니까 근본이 되는 불, 그러니까 불교를 이루는 요소들 가운데에 부처님을 제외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겠고, 삼 장에서도 부처님이라고 하는 존재의 생애가 등장을 합니다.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 부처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어떠한 삶을 우리가 대충 알고 있던 것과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네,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장에서 부처님이 우리에게 남겨놓으신 이제 진리라고 하는 가르침을 배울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 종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음, 나중에 제가 종교에 대한 설명을 좀 하겠지만, 오늘 배워야 할 것이 종교의 의미이기 때문에 설명을 하겠지만, 이 종, 우리가 불교를 믿습니다. 나는 불자입니다. 나는 불교를 믿습니다. 할 때, 당신 종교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전 불교인데요. 했을 때, 불교가 과연 부처님을 믿는 건가요?
불교에서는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불교는 불교라고 얘기를 했을 때 당신의 종교가 불교입니까? 라고 했을 때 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 불교를 이루는 많은 요소들 가운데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그 요소들 가운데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그 가르침에 그 가르침을 남겨놓은 사람이 부처님이고 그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 스님들이고 재가불자들이고 신도들이고 또 뭐 여러 가지 불교의 각종 의식, 제도, 뭐 관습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러면 다 불교를 이루는 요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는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은 여기 나와 있는 사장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아, 아, 적어 놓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 장으로 갑니다. 오 장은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에 수계식을 하게 될 겁니다. 수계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음, 가장 기본적으로 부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생활의 윤리입니다. 그러니까 계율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너무 뭐 무거워요, 여러분. 그죠? 예? 뭐, 뭐 너무나 좀 이게 무겁게 다가오는데, 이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오 개, 다섯 가지의 생활 윤리, 그걸 오 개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누구라도 불자이든 불자 아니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누구라도 지켜야 되는 기본적인 생활 윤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이 여기 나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육 장, 칠 장, 팔 장 이런 것들은 이제 불교를, 불교에서 예불 드리는 거, 법회에 참석하는 거, 기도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봐가시면서 하실 것이고, 오늘은 일 장 왜 종교를 가져야 하는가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어, 보겠습니다. 아, 종교의 의미와 불교의 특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종교의 의미, 음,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해서 종교, 종교라고 얘기를 하고, 또 불교의 특징은 그, 그 많은 종교들 가운데 그럼 불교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어, 평, 거기 밑에 그림에 평창, 상원사, 문수전, 선제동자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를 가서 동자입니까? 응? 웬 할아버지가 <laughs> 계신데 선제동자랍니다, 이분이. 어? 너무나 연로하신 선제동자님께서 허리도 못 펴고 계셔서 참 어, 죄송한데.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저, 어, 이제 이번 일 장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종교는 왜 필요하며 종교 역할이 무엇인지, 좀 중요한 문제죠. 종교는 왜 필요하고 종교 역할은 무엇인지, 그리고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불교의 특징, 그것은 무엇인지를 좀 이해하겠습니다. 십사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삶의 의미와 종교입니다. 자, 우리가 통상적으로 말하기를 여러분들이 가볍게 들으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말하기를 어, 국민소득이 삼만 불 이상이 넘어가면 어, 종교 인구가 감소한다고. 종교를 믿는 사람이 없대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죠. 뭐 다른 나라 뭐 여기저기 말할 것도 없이 한 삼만 불 이상의 이제 국민소득을 달성한 나라들은 그들을 이제 선진국으로 분류를 하자면 종교를 믿는 숫자가 현저히 떨어진다. 국민 가운데서. 우리나라도 그런 게 나타나고, 이런 통계들은 무엇을 지표로 했느냐 하면은 우리보다 훨씬 더 빨리 삼만 불에 이르렀던 어, 유럽의 선진국들에 의해서 나타났던 현상들입니다. 성당을 가지 않아요. 교회를 가지 않아요. 유럽의 여러 나라들, 북유럽, 뭐 동유럽, 뭐 서유럽 다 대부분 종교, 그러니까 날 때부터 종교가 뭐 있었지만, 뭐, 뭐, 뭐 가톨릭이고 성공회고 뭐 다 있었지만, 이제 그 나서부터는, 나서부터 생활해 가면서 종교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교가 사회적 역할을 못하는 것도 하나의 이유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국가가 종교가 해야 될 역할을 거의 다 하는 거예요. 그럼 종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종교는 종교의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를 예로 들어 볼 때, 우리나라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한국전쟁이 끝나고 나서 정말로 많은, 음, 한국전쟁이 이제 끝났으니까 일제강점기가 지나고 그 삼 년 동안 오십 년에 발발했던 한국전쟁이 오십삼 년이라고 하는 그 이 년, 삼 년 동안의 전쟁이 지나간 나라는 거의 폐허입니다. 폐허. 그죠? 우리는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폐허와 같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서 수많은 외국의 자본이 들어오죠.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두드러진 것이, 종교개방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두드러진 것이 미국의 기독교 자본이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와서 우리나라에서 무엇을 하느냐? 기독교를 전파, 그들의 목적은 기독교 전파죠. 기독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병원, 학교, 고아원, 양로원, 뭐 또 뭐 이런 이런 사회복지 기관이 되는 사회복지 시설을 많이 만든다는 거예요. 많이 만들었어요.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죠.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사회복지법인, 복지법인이나 학교법인, 의료법인, 이런 법인들은 어, 우리나라에 지금 기독교 재단이 가지고 있는 뭐 재단, 복지법인, 학교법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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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의료법인 되게 많습니다. 그죠? 이 중에서 여러분들도 기독교 재단의 학교를 졸업하신 분도 있고, 어, 그럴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오십 년대 전쟁이 발발이 끝나고, 전쟁이 끝나고 났을 때의 한국 사회는 정말로 변변한 학교 하나 없었고, 의료시설 없었고, 그 전쟁에 그, 그 참가했던 수많은 고아들이, 전쟁으로 인해서 발생한 고아들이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들을 맡아서 기를 데가 없는, 고아원, 양로원들이 무수하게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그것들이 대부분 다 기독교의 자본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고, 그때 이후로 우리나라 기독교가 폭발적으로 숫자가 많아지게 됩니다. 폭발적으로.
기독교는 이제 에, 음, 노선을 잡은 거죠. 하나의 어, 정확한 노선을 잡은 거죠. 한국을 재건하는데 물론 기독교의 자본이 들어와서 한국을 그 시대에 한국을 이끌어갔던 중 한국을 이제 어, 문명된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기독교의 공헌은 우리가 인정을 해주는 바이지만, 인정을 해야 되는 바이지만, 그와 함께 국가의 모든 어떤 어, 그 시스템들이 기독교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 가서 유학을 하고 온 사람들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이승만 대통령도 그렇고, 이승만 대통령의 보좌진 모든 대부, 대부분들의 그 보좌진들이 대부분 경무대에 있던 그 보좌진들이 대부분 다 기독교, 미국에 유학을 하고 왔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들에 의해서 기독교는 급속도로 세력을 확장해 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 결과 그 결과 천구백사십오 년에, 여러분 들으면 조금 충격일지도 모르는데 충격일지 아닐지 잘 모르겠지만 저 제가 봐서는 좀 충격이었어요. 우리가 이제 며칠 전에 크리스마스를 지냈죠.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를 지냈는데 크리스마스가 언제 국경일로 지정이 됐겠어요?